안녕하세요. 창원 끌림 삼육오 가족 여러분. 창원 끌림 삼육오 원장 추현정입니다. 최근에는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갸름한 V라인과 잔주름 없는 깨끗한 피부를 원하는 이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수술에 대한 두려움과 비용적인 측면에서 부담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분들이 보톡스를 찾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많은 여성분들에게 각광받고 있는 보톡스는 간단한 주사를 이용해 다양한 부위의 주름 제거 수술과 흡사한 효과를 볼 수 있는 미용 시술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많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보톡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톡스는 근육의 신경과 근육의 운동판 사이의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를 억제함으로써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일정 기간 중지시키고 볼륨이 큰 근육의 부피를 줄이는 효과를 가진 약물입니다. 보톡스는 인체에 무해한 용량 이하로 사용하여 간단하게 콤플렉스 개선이 가능합니다. 주로 과도하게 발달된 사각턱이나 종아리 근육 축소와 미간, 눈가, 이마 등의 얼굴 주름 개선에 이용되며 국내에서 시판 중인 보톡스는 주요 생산국가 성분에 따라 다양한 제품으로 구분됩니다. 저희 끌림 삼육오 창원점에서는 미 에프디에이와 식약청 등의 공인된 인증기관에서 안정성과 효과를 인정받은 정품 보톡스를 정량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톡스는 약 십 분가량의 짧은 시간에 시술이 이루어지며 간단한 주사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다양한 부위의 개선이 가능합니다. 또한 시술 후 흉터가 남지 않으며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보톡스는 과도하게 발달된 근육에 주사를 주입하여 삼 주에서 한 달 정도부터 효과가 나타나 이, 삼 개월 후에 최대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러나 근육의 사용으로 다시 근육이 회복되므로 삼, 사 개월 단위로 반복하면 효과를 장기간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술에 대한 두려움과 시간, 비용에 대한 부담으로 성형을 망설이셨던 분들께서 보톡스를 많이 찾으시는데요. 간단한 시술이라 하더라도 올바른 정보를 정확히 알고 시술을 받는 것이 안정성과 만족도를 동시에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끌림 삼육오 창원점 원장 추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